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HLB바이오스텝. 자, 이 종목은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10월 10일날 장 마감하고 영상을 올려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갑자기 장 마감하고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의 하한가를 갔었죠. 줄줄이 HLB 관련주, 그룹사 관련주들이 HLB 바이오스텝도 뭐 하한가까지는 아니었지만은 뭐 거의 하한가에 버금가는 그런 가격대로 시간에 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이유는 뭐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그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그 간암 신약에 대한 본심사 관련해서 이게 이제 그 심사 기간 관련된 이슈였죠. 이제 클래스 1으로 분류되느냐, 클래스 2로 분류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그 심사 기간이 뭐 2개월, 6개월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이 클래스 2로 분류되는 바람에 좀 뭐라고 할까요? 이 그 승인 시간, 이런 그 심사 시간이 좀 늘어나는 부분에 대한 그 어떤 시장의 실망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급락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HLB 그룹사들 관련해서. 근데 그때 이제 그 HLB바이오스텝 같은 경우에는 그런 흐름 가운데서도 반드시 당시에 지켜줘야 되는 가격대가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 가격대가 이 2,090원 그리고 2,305원 이 가격대 안에서 주가가 계속 방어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중점적으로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유는 자, 상장 초기 흐름을 좀 봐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종목은 상장하자마자 주가가 이렇게 하방으로 밀리면서 처음으로 만들어졌던 중요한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 가격대가 2,090원 그리고 2,305원이었어요. 2,090원, 2,305원 이 가격대를 하방으로 살짝 이탈시키고 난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수급 붙여서 이 가격대를 회복해 놓고 난 다음에 이 뒤로 단 한 번도 이 가격대 아래로 주가가 밀린 적이 없었고, 하락 흐름 가운데서도 항상 이 가격대에서 지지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무상증자 관련 이슈로 이렇게 큰 상승 흐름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었고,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푹 꺼지는 와중에 한 지금 2년 넘게 계속된 하락 흐름 가운데서 결국 주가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가격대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 이 흐름 가운데서 이미 한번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앞전에 한번 나왔었죠. 5월경에 이렇게 이때도 이제 그 리보셀라닙 관련된 안 좋은 이슈로 해가지고 그룹사 관련주들 전부 하한가 맞고 이런 폭락 흐름이 나왔었는데, 그때도 지지의 흐름을 받아줬던 구간 2090원에서 2305원. 그리고 지금 현재 하락 흐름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을 받아주면서 지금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잡아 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 또 다른 돌발 악재에 의해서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고, 그래서 계속된 어떤 이런 중장기 흐름, 바닥에서 자리를 잡아 나가는 이런 흐름을 이어나가는 과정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해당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을 꼭 지켜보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지난주 영상에서 좀 뭐라고 할까요? 중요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 다음날 주가가 밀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기대와는 다르게 좀 밀렸었어요. 지금 분봉상 흐름을 놓고 봐도 이때 이게 지금 이날이었죠. 이날 11일 날 분봉상 흐름을 놓고 보면은, 자, 일단 요 날이었습니다. 요 날. 주가가 일단 갭 하락해서 2090원 아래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죠? 이 가격대를 회복하고자 하는 흐름이 오전 내내 이어졌었어요. 그죠? 오전 내내 이어졌었지만은 결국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 날도 추가 하락이 조금 나온 상황에서 이게 일봉 차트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다행스럽게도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난 뒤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말씀드렸던 2090원 이 가격대를 회복해주는 어떤 다행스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말씀드렸던 박스 구간 안에서 지금 계속된 중장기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 동안 지금 이 말씀드렸던 중장기 흐름상 바닥 구간으로서 지지를 좀 강력하게 해줘야 되는 이 가격대 안에서 나름 박스 상단의 저항 가격대와 박스 하단의 지지 가격대를 동시에 좀 테스트를 해본 그런 날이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봉상 오늘 흐름을 보면요. 그죠? 일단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한번 확, 이때 아마 하락 VI가 잠깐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큰 매도 물량이 한번 나와가지고, 근데 바로 주가를 회복시켜 놨죠. 그죠? VI 풀리고 난 다음에 바로 회복시켜 놓고 이 안에서 주가 흐름 만들어 나가다가 오후 들어가지고 수급이 한번 들어오면서 들어올리는 흐름, 그런 과정에서 말씀드렸던 박스 상단 2305원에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난 다음에 주가가 살짝 밀린 상황에서 지금 종가 마감을 하고 주가를 마무리하는, 그러니까 종가를 마무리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일단 다른 HLB 그룹사 관련주들하고 좀 흐름을 보면 조금 다릅니다. 자, 일단 HLB 같은 경우, 그죠? HLB 같은 경우 이날이었죠. 이날 급락이 나왔고, 급락이 좀 세게 나왔죠. 그죠? 종가가 마이너스 11%. 그러니까는 전날 시간에 하한가 갔던 금액보다 추가 하락이 좀 나온 상황이었고, 그리고 지금 그 이후의 주가 흐름을 보시더라도 물론 중장기 흐름상 지지를 해줘야 되는 가격대 이 67,600원 그리고 70,300원 이 가격대 안에서 주가 흐름을 일단 추가 하락 없이 만들어 나가고는 있지만은 앞서 살펴봤던 HLB 바이오스텝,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지금 약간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단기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런 흐름과는 다르게 뭔가 좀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지금, 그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일주일 동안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마찬가지로 나오고 있고요. HLB 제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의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이날 만들어졌던 캔들의 몸통 근처 내지는 하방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 HLB 글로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앞서 살펴봤던 HLB 바이오스텝을 빼고 나머지 종목들은 약간 뭐 현재 그러니까 약보합 흐름이 지금 단기적으로 만들어져 나가고 있는 반면에 HLB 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중장기 흐름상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바닥 구간으로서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죠? 이런 식으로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이번에 돌발악재에도 불구하고 밀리긴 했지만 바로 회복해주는 그런 가격대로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지금 자리를 다시 한번 잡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해서 일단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 내지는 이 종목을 뭐 신규 매수 차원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지금 말씀드렸던 가격대 2,090원 그리고 2,305원, 아, 죄송합니다. 2,305원 그리고 2,090원 이 가격대 안에서 주가가 자리 잡는 어떤 움직임을 반드시 좀 주목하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후에 또 의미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요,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부족한 영상이긴 하지만은 뭐 매매하시는데 좀 참고가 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